어? 여기 뭐지? 유인 무슨 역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뭡니까 이게?
여기는 이제 저희가 가는 유부섬, 유부섬으로 여, 아, 여기가 지금 이리오모테 섬인데, 이리오모테 섬에서 다시 한 번 더 유부섬으로 들어가기 위한 역입니다.
예. 아, 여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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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오모테 섬인데, 아, 예. 아, 무슨, 아, 그러면 뭐 여기면은 뭐 기차를 타고 가나요? 뭐, 뭔가요?
아니요, 여기는 섬과 섬 거리가 가깝고 깊이가 얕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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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얕은데 걸어가기에는 깊고 배가 가기에는 얕고, 어느 정도냐면 이제 물이 빠졌을 때는 사람 발목 정도, 깊을 때는 허리 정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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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그래서 뭘 타고 가느냐?
네, 뭘 타고 가요?
물소마차를 타고 갑니다.
물, 아, 이거, 이거. 이 그림 이거, 이거예요?
네.
오, 물수마차를 타, 어, 재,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요?
거기는 이제 나비박물관이에요.
아, 이 안에 나비박물관.
네.
아, 그럼 꼭 가야지. 음, 어, 망, 맹글로브 숲이 쭉 있고.
우리는 뭐예요?
가만 있어봐. 여기 뭐 가오리 보호지역 그런 거 있나 보다. 아.
아, 가오리는 곤충 아니라 저 잘 몰라요.
<laughs> 여기 스킨스쿠버가 유명하니까 아마 그런 거 뭐 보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러면 저, 저 마차가 그건가 보죠?
네, 저겁니다.
아, 저기다가 물소 연결해서.
이제 물소, 네, 물소 연결하고 마차에 저희가 타고 건너가는 거예요.
아하, 아하. 이야, 기대됩니다. 한번, 예, 타보겠습니다. 자, 유부섬을 향해서 고고. 자, 오호, 여기가 이제 바닷가고, 바닷가인데, 야, 이렇게 돼 있네요. 관광 그거. 음흠, 저쪽에서 타고 오는데, 아, 아홉 시 십오 분에 첫 그 이 마차인데, 첫 마차 타고 하려고 했더니 아홉 시에 문을 연다고 합니다. 한 십 분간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됩니다. 하하. 이야, 여기 물이 쭉 빠지면은 이제, 음흠, 물소 마차를 타고 한번 유부섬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섬은 대부분이 다 천연기념물, 뭐 보호지역인 국립공원인 것 같습니다. 음흠, 음흠. 이렇게 여기 타려면, 오이, 상당히 비쌉니다. 이천 엔? 와, 비쌉니다. 말, 그러니까 걸어 들어가면은 칠백 엔?
칠백.
칠백 엔? 이렇게 소를 타고 들어가면 이천 엔, 유부섬까지 손에다 이렇게 차야 됩니다. 음흠. 아, 소 타고 와서, 음, 음.
여기서 내려서 가서 맹그로브는 못 들어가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가서 여기 뭐 꽃이 있으니까 꽃 한번 보고 해변으로 나가서 이렇게 가서 나비정원으로.
아, 못 들어가게 해놨구나. 음. 아, 정원, 정원 가고, 어허, 혹시 길앞잡 있나 보고, 나비정원으로. 오케이, 곧. 아하, 맹글로브. 이야, 이 초입에 이렇게 맹글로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 일본은 환경이 참, 참 조금 뭐 부럽습니다. 이렇게 코코넛 클럽, 클랩 여기서 하는 거야. 여기서 하는 거야. 잡는 거야. <laughs> 일단 유부섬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가 이제 대기석이 쭉 있군요. 여기서 이제 대기에서 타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흠. 아, 여기가 물이 빠지는구나. 이렇게 쭉 이렇게 전보산대가 쭉 있는 여기. 음흠.
얘가 맹그로브인 거고, 얘는 그냥 하고 같이 있는데 누군가 걸렸는데 도망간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야. <laughs>
일행 일행 일행. 저 사람이라고 저 사람이야.
저 사람.
신기하다. 이게 죽은 걸까 올라오는 걸까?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죽은 게 아니고,
응.
죽은 거야?
아니 무, 이런 어 뿔인데 이제 그 뭐지, 호흡 뿔이라고
뿔이야? 음,
오.
물속에 이렇게 쓰는 뿔이고 완전 숨 못 쉬니까 이제 나오는 거야.
썩으니까. 아,
우와.
어, 새끼들 입으로 쉬지. 왜 발, 발로 쉴라 그래.
<laughs>
그래서
야, 똑똑하다.
이야.
역시 박사다.
아, 나 바닷가 다니 바닷가 다니는 애들이 하는 거 다 알지.
똑똑하네.
아, 한국에도 이런 거 있어요?
이야, 이거 소가 보통 소가 아니네.
수레를.
그래서 일 년생, 이 년생, 삼, 뭐, 이거 해가지고 몇 년 하고 이십 년까지 살고 뭐.
이야, 어, 재밌겠는데? 아, 이건가 보다. 이야, 조금 약간 좀 왜소한데?
너무 왜소한데?
얘가 끈단 말이야, 이거? 오호, 음, 그렇네. 한번 타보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いいですよ ね。
아, 저 소 이름이?
네.
やんち ゃですけど、 ぷっくりして て、ぷっくりしてるのが可愛い女の子。
아, 어, 어, 그냥 건너네, 여기. 저 길로 안 건너고.
아, 예.
パン パン。
동그래가지고 귀엽다.
<laughs>
えー、年齢はじゅうななさいになります。
주 나눴어요. 주, 이지,
일, 이, 삼, 사, 오,
じゅうななさい。
육, 칠.
うん、人間で言 う
열일곱 살?
아, 이렇게 말을 거는구나 하면서 재밌게.
とごじゅっさいぐらいですね。
뭐지?
어, 오십, 오십, 오십
고주일살.
오십오.
대, 오십 대.
아, 올- 한국 나이 오십.
한국 나이.
와, 동생.
근데 우리가 이거 타고 이거
나 동생인데 뭐.
여기
<laughs>
어이, 갑장.
비슷해.
今日はね、朝一番なので、すごいゆっくり歩いてくれてます。
이야,
多分まだやる気が出てないんでしょうね。
이야, 진짜 좋다.
우리가 앞에 탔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야, 다 할 수 있어. 저분들은 멀리서 다 알아들으니까.
내 차에 뭐라 똥이 있나 보다.
우리 지금 뒤에도 한번
今日はす ごい水位が高いので、もう後ろも見たら分かる通り、 ギリギ
아, 예.
뒤에
아, 발판.
リま で来 てます
봐봐, 뒤에.
음, 놀이.
ね。
어?
발판이 지금 잠겼잖아요. 그러니까 수위가 더 올라오면 얘가 운행을 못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썰물하고 밀물 시간대를 맞춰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아. 아, 음.
今から、あやめちゃんがうんち、あ
아!
왜? 오줌똥?
에.
아, 똥 싸고 있어. 근데 물에 튀잖아요.
<laughs> 어, <laughs>
그럼 올려준 거예요, 이거. 물똥 쌌어.
어, 이것도 원래 포함되어 있는 건가 다?
오, 또 나.
계획이?
쇼맨십이 있네.
<laughs> 이야, 쭉 뽑-, 뽑는 거 아니야 혹시?
그래서 바로 올려주잖아요. 네, 만들어놔.
오.
<laughs>
유튜브 그 조회수 폭발했네, 그러면.
왜 괜히 여기 찼네. 아, 좀 이따가 나갈 때 여기 앞, 맨 앞에 앉으세요.
음.
음.
아, 이게 수위가 저까지 여기 조금 짚어주는 줄 알았는데 그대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그러니까 이게 원래 아홉 시 반이고 일반적인 시간은, 그러니까 그 겨울이랑 여름 따라서 지금 십오 분
음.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땡긴 거예요.
음.
정말 십오 분 빨리 끝나겠죠.
음, 바닥이 다 보이는구나. 얕네. 아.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수위가 차면 얘는 가겠지. 근데 우리가 앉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 차잖아요.
음. 얘는 물소니까는.
네.
자.
뭔가 날아온다, 나도.
어.
지나갔다, 지나.
고생했다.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이제 유부섬에 도착했습니다. 유부섬. 어, 어.
오 분 전에 가야 되니까 저에게는 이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휴, 저기 물소들이 있구나. 자, 드디어 우리가 유부섬 도착. 어우, 여기도 많네. 음흠. 이것은 대만에서 들어온 물소라고 하는군요. 일본 토산이 아니라 대만에서.
아니, 아니.
와, 저 뿔. 와, 대단하다.
수고해, 수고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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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하.
네, 여기 다 묶어놓네, 한 마리 한 마리씩.
음, 휴식 시간이네, 쟤들은. 야, 저 큰 놈이 이제 여러 명 싣고 다니겠구나. <laughs> 음흠. 일단 대합소를 지나서, 아, 여기가 이제, 우, 이야, 상품.
이런 걸 잡았어야 돼.
오, 오, 왜? 뭐가 있어?
그러니까. 한
뭐가?
갑, 갑.
이만하겠네.
오, 갑오징어 갑. 와.
어, 더 클라나?
코코넛.
얘는 코코넛.
야, 야, 다리까지 하면 이만하지?
<laughs> 이 쇼핑센터를 지나서, 오, 야.
너 봐, 어.
이게 그 소의 그 계통도.
아하하하. 음, 재밌네.
이거 있네.
아, 이런 걸 다 스토리로 텔링 해놨.
그렇죠.
아, 얘가, 음, 얘가 이 뼈다, 이 뼈. 딱 보니까.
어, 그러네, 얘네.
응, 응, 걔가.
뿔이 이렇게 휘어있는 거 보니까.
이게 대오랑의 각. 음,
와, 얘 진짜 오래됐구나.
아, 그러네. 선조인가?
아, 얘네. 얘 아니야?
아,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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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다이고로.
아, 선전이구나.
다이고로. 다이고로노.
어, 그러네.
일 세대네, 일 세대.
이야.
아이고라 너.
아, 아야메 짱 어딨지?
나 여기, 여기 아래에 있겠지, 뭐.
<laughs>
오십이야, 오십.
어?
나이가
아, 우리 타고 온 거, 아야메.
십팔 년 시월 십팔 일생.
오호. 하하. 잘 해놨구나, 이런 걸 또. 이야. 재밌다. 재밌게 한다, 얘들. 으흠. 좋아, 좋아.
너무 귀엽겠는데?
아이, 참. 재밌게 해놨다, 여기. 한번 와봄직합니다, 유부섬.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 자, 이제 유부섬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유부섬입니다. 이렇게 조류사가 있습니다. 음흠. 일정이 바빠서 휙휙휙휙 지나갑니다. 음, 여기서 뭐 특히 뭐 뭐야 이거 도대체 이상하게 생긴 으흠, 이런 것들을 음흠, 조류사. 이야, 여기 뭐 완전히 뭐 정글처럼 돼 있네, 섬이. 오호. 유부섬 계속 이어갑니다. 아, 여기 유보도, 유보도. 어. 야, 일로도 가도 되고. 어, 어, 여기 재밌네. 나무를 데크를 깔아놨습니다. 데크를. 이야, 사방이 다 맹그로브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놨습니다.
망뚝이다.
에?
망뚝.
아니, 여기 원래 마, 들어오지 말라는데.
망뚝? 어? 근데 열 뚫려 있는데?
그래서 들어온 거예요, 그냥.
응.
안 막으면.
죄가 없어. 응.
우와, 소라 많은데, 소라?
아, 소라?
아니, 물고기.
망뚝 망뚝.
와, 이거 무슨 소라 이렇게 커? 야, 우리나라 다슬기 한 열 배 정도 되는 그런 것들이 있네. 이야, 웃긴다. 음흠. 와, 엄청 크네. 저거 하나 갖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설마 먹을까 오늘 저녁에? 일단 저는 안 먹습니다.
<laughs>
지금 엄청 크네.
그러니까 엄청 커. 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아까 표시해 놓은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좀 낡아서 그런가 바닥이. 아, 여기 무슨 공사 중이라서 약간.
못 봤는데.
야, 근데 그 소라는 엄청나게 많은 거네. 뭔가.
이것은 유부섬 왼쪽에 망글로브 그 길입니다. 음흠.
여기 누가 들어오지 말래요? 출입 금지.
X라고 써 있었어, 그 지도에. X라고.
근데 출입 금지가 없었어.
그러니까
예.
그 X가 그 X가 아닌가? <laughs> 아, 곳곳에 곳곳에 이렇게, 예. 야, 이 섬 전체가 무슨 커다란 정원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야, 근데 이 조그만 섬에 바람도 많이 불 거고 바닷가라서 태풍도 많이 불 것 같은데 모든 게 다 울창합니다. 오, 나비도 엄청 날아다니는군요. 음, 예, 이대야. 이야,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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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이게 그 우리 클레안데라 그
아, 우리도 저렇게 한번 해볼까? 산걸로 플라스틱 동그란 거.
해봐.
아, 이거 삽목하는 거랍니다.
이게 씨앗으로 잘 안 돼서 그렇다.
음. 야, 꽃 정말 예쁘다. 와.
좀 다르긴 한데 자기나무 종류.
아, 홍작이. 어, 예쁘네.
우리
홍작이. 아하. 음, 그렇구나.
나도 누가 생걸로 줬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가 로스팟이네 아까.
이야.
아씨.
여기 파인애플 있어요, 파인애플.
이게 뭐야?
한 마리는 그런 것 같은데 두 마리가.
와, 까마귀가 그냥 바로 그냥 두 마리가 바로 눈앞에서. 와, 이 자식들 겁이 없네. 하긴 뭐 네가 뭐 겁이 있냐, 자식들아. 와, 뭐야, 이런 거인새가 사는 거야?
동자.
흐흐 흐흐. <laughs> 야, 진짜 이 유부섬은 음, 와볼만 합니다, 진짜. 곤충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이렇게, 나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식초들이 많고 나비도 많이 날아다닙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거를 사십오 분 만에 싹 보고 갈 계획이라서 곤충 채집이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는 채집이 좀, 예, 공원이라서 어려우니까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진짜 사방에 피어있기 때문에 해만 쨍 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나비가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음, 아, 여기 이제 무슨, 예, 정원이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무슨 꽃이네? 뭐지? 하여간 아, 두겐베리아.
부겐베리아입니다. 부, 부겐베리.
아, 부겐베리아.
네.
뭐의 식초예요 이것도?
식초는 아니고, 예, 예, 따뜻하게 해놓으면, 예,
아, 관상용.
호랑나비가 꿀을 잘 빨아요.
이런 식물이고,
요게 이제 헛꽃이고, 헛꽃이고 여기 여기 들어가가지고 꿀을 빠는데, 예.
아, 아, 밀원식물. 아, 아, 이게 헛꽃이구나. 아, 하하, 아하.
잎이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뭔 탁이라.
이야.
이대하네.
이렇게 음흠, 밀원식물.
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비, 나비, 나비.
나비?
이래야, 이래야. 나오고 있다.
어, 그러네. 아, 요렇게 해놨구나, 이게. 우와.
이거 좀 참고를 해야겠다.
어, 되게 반짝반짝 반짝반짝하네. 번데기가. 이야.
이래야 나와.
여기서 세 시간 동안 대기. <laughs> 우후. 음, 아, 이게 이데아? 이데아 맞아요, 확실히?
예.
어, 이데아 왕나비의 번데기고, 그 밑에 이제, 자, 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대야 왕나비.
우화를 하는, 이야, 요렇게 또, 이거, 불안한 나비정원에도 있죠, 이런 거요.
<laughs> 이 친구는 없습니다.
예.
우측에 보시면 방금 나온 이대야.
오! 와!
날개도 직.
이야, 이거구나, 바로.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와. 유부섬의 이데아 왕나비. 우와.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우와. 하하. 음, 이렇게 밀원식물하고 이 번데기 그리고 성충까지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안 가져가요?
왜 가져가요?
어?
왜 가져가요?
이거 살아있는 거.
잘 살겠죠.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잡았어, 그러면? 응? 어, 어, 야. 와, 해변이다. 아. 야, 야, 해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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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 와, 해변입니다. 혹시 무슨 뭐 길앞잡이나 뭐 이런 거, 집게벌레 이런 거 있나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야하. 자, 바닷가를 따라서 혹시 뭐가 있을까 하고, 예, 아, 뭐 좋죠. 뭐 바닷가 따라서 걸어가면은, 이야, 좋다. 그래서 바다입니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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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와, 소리 들리시죠? 바닷소리. 이곳은 바로 유부섬입니다. 이곳이 만타가오리가 나오는 그런 지역인가 봅니다. 이렇게 재밌게 해놨군요. 음흠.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도대체. 폐, 폐의관. 아, 조개박물관 뭐 이런 건가 본데 문 닫혀 있습니다. 뭐 하는 거지? <laughs> 오, 옛날에 있던 우리 거. 아, 이 일본에서 왔나 보다 이것도.
고장났어.
어, 음흠.
옛날에 체험을 했을 것 같은데.
옛날에 학교 유적지, 지금은 뭐 아이들이 없어 폐기가 됐겠죠. 음흠. 자, 계속 이동. 아, 와, 이게 뭐야 색깔이?
천천히 보세요.
야, 대박이다.
이야, 이거는, 이거는 뭐 색깔이, 야, 이거 뭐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안 믿겠다니까. 씨앗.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야, <laughs> 와, 어떤 이렇게 색깔이 나오지 이게 식물이 심하다.
되겠지.
야, 와, 이야, 진짜 와, 뷰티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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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뭔지 모르지만 뭐 식초 같은 건가? 야, 정말 비주얼 아름다운, 아름다운. 와, 이렇게 꽃이 피다니. 이야, 이런 건 진짜 기록 완전히 이거 무슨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거 보면. 근데 아닙니다. 실물입니다. 아, 여기 낯들고 다니는 산적 있다는 소리야?
해적이 아닐까.
<laughs> 해적, 해적주의.
역시 원피스의 나라.
아, 진짜 웃긴다. 이렇게 재미있는 동물사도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재밌는 것보다 더 웃긴 게 바로 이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주의, 비, 출, 주의? 낯들고 다니면서 이게 무슨 말일까?
진짜네?
어허.
비돌출주의?
<laughs> 설마 산적?
비출.
해적? 하하, 재밌다.